그러게 패치됐나? 끊어차기 추격은 이제 못 쓰게 돼서 끊어차기 이제 하나 찍을 필요가 없겠네요. 끊어차기 이제 찍을 필요가 없어. 흑. 네, WWSS 키를 이제 자기가 편한 걸로 바꾸면 되죠. 그냥 하는 것보다 그거 바꿔서 쓰는 게 좀 더 빠르더라고요. 분파님 어서오세요. 여월님 어서오세요. 잡초가, 풀떼기가, 고양이가 몹 도발이라고요? 아, 그러네. 아, 왜 이렇게 없지? 그만. 여기 있다. 덤불, 덤불, 덤불. 좋아. 오디세이님 어서오세요. 용남검님 어서오세요. 여명초. 여명초. Good good. 와, 여기는 비코끼리. 대추 야자수? 아, 뭐야. 어? 아, 나 도끼네.
찹쌀떡 중독님 어서오세요. 양갱이 왜 불러? 왜 이래. 아, 자꾸. 또 어디 있을까? BJ 카스타르님 어서오세요. 수정 전에 쓴 스토리는 지워버렸어. 그건 진짜 노잼. 뭘 다시 써줘, 장난해? <laughs> 체이야라고요? 잼, 안 써, 안 써. 들어오신 분들 추천 질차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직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코끼리 잡초 조금만 더 캐면 되는데 왜 이렇게 안 옮겨져? 어? 렉인가? 오류인가? 히, 안 옮겨진다. 잠깐만. 아하. 제접해야 되겠다. 이제 아기 코끼리 타고 다니냐고요? 아니요, 오늘 나왔는데, 오늘 퀘스트 이거 패치된 거 아니야? 근데 이게 빠르진 않고 인벤 칸수가 16칸이었나? 16칸에다가 무게 많이 들 수 있어서.
네, 개중기님 어서오세요. 괴물대장님 어서오세요. 카리디아님 어서오세요. 구파님 어서오세요. 무게 800이면은 830? 그러면 이걸로 뭐하고 타고 다니지?
모두 나를 가지고 매일 가만 안 두죠. 내가 너무 멋지죠.
어차피 무역은 요즘에 안 하고
나 때문에 다 힘들죠. 어딜 걷고 있어도 빨간 바닥인 거죠.
뭐에 써먹는 게 좋죠?
레드 카펫 같은 기분 모두 날 쳐다보죠.
뭐에 써먹어?
신선하게 말 걸어도 아무 느낌이 안 들죠.
<laughs> 이 노래
빠져보고 싶어 베이비 잘 들어요.
누가 부르는 거야?
내 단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걸 알게 해주는
우아하게를 남자 가수가 부르네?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얼마가 돼도 기다리고 싶어. I just wanna fall in love. 어떻게 내가 움직일 수 없게 나 우아 우아하게 만들어줘.
<laughs> 어떡하면 좋니?
가짜 가짜 진심 없는 가짜 잘가 잘가.
진짜 윤도현이 불렀네?
어떻게 이제 더 할 말이 없게 날 우아 우아하게 만들어줘.
헐. <laughs> 우, 아, 우, 아, 이래.
랄랄랄라 말만 하지 말고 느껴지게 우아하게.
은님 어서오세요.
날 봐, 거봐, 또 두 번 봐. 한 번 지나치고 등을 돌려 쳐다봐.
손오공.
어딜 가더라도 항상 빛나. 하지만 내가 제일 빛나. 나는 신발 신어도 가지는 않아.
웬 암컷 연지벌레야?
창들이 지나가네. 생각만 해도 떨리네. Yeah. 빠져보고 싶어 베이비 잘 들어요. 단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걸 알게 해주는 얼마가 돼도 기다리고 싶어.
매화 각성까지 무사 플레이하냐고요?
Fall in love. 어떻게 내가 움직일 수 없게 나 우아 우아하게 만들어줘.
글쎄요. 그건 모르겠어요. 재밌긴 한데, 각성해가지고.
가짜 가짜 진심 없는 가짜 잘가 잘가.
이제 02 94 해가지고 그러면 몇이야?
어떻게 이제 더 할 말이 없게 나 우아 우아하게 만들어줘.
근데 사냥이 확실히 매화란다. 무사가 좋긴 한데.
랄랄랄라 말만 하지 말고 느껴지게.
저는 스킬은 아직, 안 배웠어요.
아무하고 만나 시작하기 싫어. 쉽지 않은 남자 그게 나인걸.
Let me see how you gonna treat me. Ain't no easy, think about it twice.
잡초, 잡초.
Let me see how you gonna treat me.
성능은 어떠냐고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방금 각성 퀘스트 했는데 사냥 크론성 몇 마리밖에 안 잡아가지고 아직 성능 테스트를 제대로 못했어요. 바로 아기 코끼리 퀘스트하러 와가지고. 끝났네. 끝났고요. 가자요. 아닌가? 아, 아직 덜 캤네. 한 개. 던지기 선수님 어서오세요. 됐다. 가자. 그러네. 각성 무기를 찼을 때는 끊어차기 추격이랑 속도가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근데 투지 소모가 더 큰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투지 소모가 똑같나? 똑같는지 아닌지 봐봐요. 투지 소모가 더 큰 것 같은데요? 그냥 평균 추격할 때보다? 그렇잖아. 그냥 평균 추격할 때랑, 자, 무기 빼고 할 때랑, 아닌가? 좀 더 느린 것 같아. 염호를 채운다. 나와. 어? 이제 다시 대화? 뭐 지운 걸 자꾸 보고 싶대. 쓴 건 어땠는데. 특별한 코끼리 주인.
쓴 거나 봐요. <laughs> 그 다음에 뭐야, 다시 내려가야 돼? 투지는 비슷하게 타는데 좀 느린 것 같아요, 속도가. 아, 각성무기 추격이요? 그러니까 좀 느린 것 같죠? 평캔 추격이 그리고 저게 WW키를 바꿔놔서 그런가 더 빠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어마, 끊어차기 추격이랑은 속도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 평캔 추격보다는 느린 것 같아요. 보호는 줄 게 아니라 없다니까. <laughs> 없는 걸 어쩌라고. 밀러 자웅님 어서오세요. 그것만 봐. 감님 어서오세요. 선군매님 어서오세요. 됐다. 줬나? 줬다. 이거 이제 하이델 가가지고 까요? 코끼리는 사막에서는 별로 안 타나요? 필드에서 더 많이 타나?